여러분, 믿어지지 않는 속보가 <laughs> 있는데요. 어, 차승민 님이 이번에 앨범을 준비를 한다고 했었는데요. 앨범을 준비하고 잘 되면은 미니 콘서트를 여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주 큰 속보인데 어, 저는 오랜 시간 기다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. 그동안 참 많이 울기도 했고 많이 궁금하기도 했고 그립기도 했고, 근데 이제 같은 그 승민님을 좋아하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. 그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정말 위로가 많이 됐고 어, 그랬는데 이번에 미니 콘서트를 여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너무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. 아, 정말 한 시간 전, 제가 인스타, 아, 인스타래 페이스북을 들어갔을 때 한 시간 전이라고 떴는데 접속 시간도 정말 저랑 맞아 떨어졌어요, 오늘. 그래서 정말 오늘 진짜 제가 생일 맞은 기분처럼 정말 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잖아요. 페이스북 가시면 근황 다 있고요. 음, 정말 이번 앨범 잘 돼서 미니 콘서트를 여셨, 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너무 눈물이 나서 어, 음, 눈물 참기가 너무 힘든, 힘든데 위로해주신 분도 되게 많았어요. 아, 지금 팬 생활하는 거 많이 힘들 거다. 어, 그런데 정말 좋은 날이 있을 거다. 그랬는데 정말 좋은 날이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정말 그랬는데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. 그리고 정말 신기해서 캡처샷으로 접속한 거 그거 캡처를 했어요. <laughs> 약간 이상해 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어, 살아 계실까? 어디 계실까? 항상 의문이었거든요. 그런 지난 날 속에서 아, 접속 중이라고 딱 뜨니까 정말 아, 같은 하늘 아래는 있었구나 그런 생각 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음, 앞으로 정말 좋은 음악 계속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